붕붕별.
서른 살 가까운 나이 동물원에서 일하고 있는 린베이싱. 팔 년 사귄 남자친구 잔위는 그녀의 친구 한텅텅과 바람이나 일방적인 이별 통보를 하고, 린베이싱은 그에 대한 미련으로 허덕이다 한낱의 희망을 가지고 결혼사진을 찍기 위해 교복을 입고 그들이 졸업한 고등학교에 가는데, 그 당시 사용했던 핸드폰을 보며 문자메시지를 지우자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천십 년 고삼 때로 타임슬립 해버린 린베이싱. 그녀는 이 상황이 신기해 몇 번이고 문자메시지를 지워 타임슬립으로 고등학생이 되는데, 하지만 이상하게도 타임슬립 할 때마다 수능이 끝난 날 저녁이 되면 다시 현재로 돌아옵니다. 자신의 타임슬립 이유가 장완선의 죽음이라 생각한 그녀는 그를 살리기 위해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장완선 옆에서 그를 지켜내야 한다는 일념하에 무턱대고 그에게 들이대는데, 그녀의 갑작스런 관심에 장완선은 당황스럽습니다. 과거 잔위만 따라다니던 그녀가 변해 이제 장완선을 따라다니며 그의 주변을 살피는 린베이싱. 그와 같은 반이 되기 위해 선생님과 딜을 해 말하기 대회에 참여하지만 선견지명이 있는 장완선 때문에 결국 폭망하고, 선생님께 한 번 더 기회를 얻은 그녀는 장완선에게 공부를 배워 일반으로의 입성뿐만 아니라 장완선의 짝꿍까지 되는 쾌거를 이룹니다. 가오걸을 좋아하는 동네 양아치 마이쯔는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장완선을 찾아다니는데, 마이쯔를 경계하던 린베이싱은 장완선 대신 그의 대결 신청에 응하는 깡을 보이고, 마이쯔와 안면을 튼 장완선은 그와 친구가 되고 서로 조언을 아끼지 않는 절친이 됩니다. 한텅텅은 린베이싱이 자신에게 차갑게 굴자 그녀에게 절교를 선언하고, 달라진 린베이싱이 자꾸만 신경 쓰이는 잔위는 장완선에게 농구 대결을 요구하는데, 농구대회에 출전한 장완선은 린베이싱의 응원을 받으며 기뻐하지만 한텅텅의 나쁜 짓으로 그녀가 위험에 빠지자 경기를 포기하고 그녀에게 달려갑니다. 그의 모습에서 과거 화재 사고를 떠올리게 된 린베이싱. 그녀는 자신에게 달려온 장완선과 과거 자신을 화재로부터 구했던 아이가 겹쳐 보이며 자신의 사고에 의아함을 갖게 되고, 잔위와의 대화로 생명의 은인을 잘못 기억하고 있었음을 알게 되는데, 장완선 팔에 난 상처를 확인하며 그가 자신을 구했던 아이임을 알게 됩니다. 조폭 레이에게 돈을 빌린 린베이싱의 오빠 린다하이로 인해 빚어지는 린베이싱의 오해.
그녀는 머리를 빨갛게 염색한 마이쯔를 보고 불안해져 그를 찾아가는데, 그가 가진 장완선의 토끼 머리끈을 보고 제대로 낚여 그를 장완선 살인범으로 오해해 그를 경찰에 신고합니다. 구속되는 마이쯔. 함께 시간을 보내던 친구들은 마음이 보이는 두 사람을 밀어주기 위해 애쓰지만 정작 본인들은 어색해하고, 장완선은 용기를 내 린베이싱에게 마음을 묻지만 대답을 듣지 못합니다. 마이쯔가 가지고 있었던 토끼 머리끈이 장완선에게 있자 또다시 불안해지는 린베이싱. 그리고 드러나는 그들의 중학교 화재 사건 이전 또 다른 과거. 린베이싱은 장완선이 어린 시절부터 늘 자신을 지켜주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어 자신이 그동안 몰랐었던 삶에 멘붕이 오고, 장완선은 수능을 치르지 않고 국경 없는 수의사회에 도전하기 위해 출국하려 하는데 린베이싱은 진심을 다해 그를 붙잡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읽고 출국을 포기하는 장완선. 린베이싱은 수능이 끝난 이후 예상한 시간이 되었는데도 그가 살아있자 안도하고 등대까지 허물어지자 과거가 바뀌었다 생각해 마음을 놓는데, 감옥에서 출소한 마이쯔는 빚을 지고 도망간 오빠 린다하이 때문에 린베이싱이 레이의 타겟이 되어버리자 장완선에게 그녀가 위험함을 알립니다. 레이 일당에게 쫓기는 장완선과 린베이싱. 그들은 몸을 숨기기 위해 건물 옥상까지 올라갔다 결국 코너에 몰리고, 장완선은 린베이싱을 숨기고 레이 일당과 대적하다 사랑 고백을 하며 옥상에서 뛰어내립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다시 현실로 돌아온 린베이싱. 그녀는 장완선의 죽음이 자신에게서 비롯됐음을 알고 이 일을 수습하기 위해 다시 문자 메시지를 지워 과거로 돌아가지만 서로에게 고백할 때마다 곧바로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일이 반복되며 바꿀 수 없는 현재 상황에 절망합니다. 현재를 살고 있는 마이쯔를 만난 린베이싱은 그에게 장완선에 대해 묻고, 마이쯔는 과거 그녀를 위해 장완선이 했던 일들을 말해주며 그의 뒤늦은 진심을 전달합니다. 장완선이 남긴 일기장과 그의 고백을 담은 편지를 본 린베이싱은 괴로움에 눈물을 흘리고 현재로 다시 돌아오게 된 규칙을 알게 되며 마지막 한 개 남은 메시지를 지워 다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고삼이 아닌 고일로 돌아가게 된 린베이싱. 그리고 처음 타임슬립했을 때처럼 갑자기 들이대는 그녀 모습에 당황하는 장완선.
린베이싱은 마지막 타임슬립이니만큼 그의 일기장에서 본 것들, 그가 원하는 것들을 함께하기 위해 애쓰고, 그들은 또다시 사랑하게 되지만 그녀는 장완선의 죽음을 막기 위해 더 이상 그에게 다가가지 않고 모질고 냉정하게 그를 끊어냅니다. 갑자기 바뀐 린베이싱의 모습에 장완선은 마음 아파하지만 우연히 그녀의 일기장을 보고 그녀의 모든 행동이 자신을 좋아해서였음을 알게 되고 이전과 다르게 국경 없는 의사회에 가기 위해 출국하게 됩니다. 멀리서 그를 지켜보는 린베이싱. 그의 고백으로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된 그녀는 예전과 다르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그렇게 그와의 추억에 젖어 있을 무렵 뒤에서 등장하는 누군가의 실루엣. 일섬일섬량성성 리뷰였습니다.